자, 이런 집 같은 건 안 되나? 어! 뭐든지 무기가 되는 알피지 무기 모으기. 아, 이것까지 무기가 된다고 싶은 것까지 무기가 되는 게임입니다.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Go! 오, 시작이야? 어느 평화로운 세계 평화로운 마을에 사는 견습모인 상인 웨코. 번듯한 무기 상인이 되기 위해 웨코는 오늘 또 강력한 무기를 찾아다닌다. 그때 슬라임 무리에게 둘러싸이고 말았다. 싸우고 싶어도 웨코에게는 무기가 없다. 절체절명의 위기. 하지만 웨코에게는 번듯한 무기 상인이 되겠다는 꿈이 있다. 이런 곳에서 질 수는 없다. 그때 웨코는 돌아가신 아버지의 마지막 말을 떠올렸다. 웨코, 폼미, 이 아비의 말이 잘 듣거라. 무엇이든 무기로 삼아 싸워라. 그래야 진정한 무기 상인이다. 꼴까닥. 웨코는 생각했다. 고마워요 아빠. 무기가 없으면 무기가 될 물건을 찾으면 되지. 자, 무기로 쓸만한 물건을 주워서 저 슬라임 무리를 해치우자. 자, 무기 이거 항아리 한번 써볼까? 줍줍. 오, 됐어. 항아리 사용한 적이 없는 무기다. 사용해서 효과를 확인해보자. 장비하기. 오케이 오케이. 이걸 한번 때려보자. 슬라임들아 죽어라. 오, 센데? 겁나 센데? 반드시 통하는 일격. 아, 일격 필살이는 말 그대로 한 번 써 끝이네. <laughs> 이거 삽, 삽, 삽 한번 써보자. 오케이. 이 자식이 미쳐가지고 죽어버려. 그렇지. 삽 겁나 세지? 아, 일 턴 행동 불능 상태에 걸린다. 어디서 쳐자고 있어, 씨. <laughs> 오케이 오케이. 레벨업. 아, 처음에는 공격력에 투자하자. 오케이, 좋아요. 배틀을 마치고 지친 웨코는 일단 집에 돌아가기로 했다. 어, 집으로 가고 있네요. 지 맘대로 움직여. 어, 집이다. 집이야? 왜 이렇게 커? 아, 애가 폼미구나.
아, 언니 어서와. 이번 주 무기 타임즈에서 이런 기사 나왔어. 읽어봐.
발견! 전설의 무기? 이 세계 어딘가에 먼 옛날에 봉인된 전설의 무기가 잠들어 있다는 정보다. 그 무기의 이름은 너무 강해서 현우 터지는 소드. 이 소문을 접한 모험가들이 혈안이 되어 찾고 있으나 아직 단서조차 얻지 못했다고 한다. 당신도 전설의 무기를 찾아서 로망 가득한 대모험을 떠나보면 어떨까?
어때? 재밌을 것 같지? 전설의 무기를 언니가 가져오면 되겠네. 아주 비싸게 팔 수 있을지도 몰라.
가게는 나한테 맡겨. 내가 지키고 있을게. 얼마나 현우 터지는지 한번 <laughs> 진짜 너무 궁금해서 찾고 싶은데? <laughs> 기본적인 흐름, 무기 줍기, 주운 무기를 적과 싸워 무기 정보 획득, 무기 팔기. 아, 이런 식으로 세 줄 요약 너무 좋고 많은 걸 줍고 사용해서 무기 도감을 채워가자. 한번 무기 도감을 한번 채워가봅시다. 이 대머리 할배도 한번 써볼까? 아, 에이치피를 줄여서 약하게 만드는 데 죽을 수 있대. <laughs> 아, 포켓몬처럼 약간 그런 게 있네. 산책 중인 노인을 주우려고 했지만 밀려나고 말았다. 어, 이것도 이런 것도 되나? 어! 돌무덤도 된다. <laughs> 저 이런 집 같은 건 안 되나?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민가 사용한 적이 없는 무기다. 사용해서 효과를 확인해보자. 장비하기. 와! 와, 겁나 커요 여러분들. 레전드. 자, 나무도 되나 그러면? 아, 나무도 되네. 와, 다 돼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침대도 가져갈게요. <laughs> 피아노도 가져갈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 집은 이제 다 제 겁니다. 당신도 가져갈게요. 아, 안 되고요. 이, 이 식탁 가져가자. 일기. <laughs> 남의 일기를, 남의 일기를 마음대로 훔쳐. 뭐야. 어, 식탁도 내 거, 테이블도 내 거. 어, 개꿀잼인데 게임? 그럼 이 마을에 있는 집 다 내 거로 만들 수 있다는 소린가? 어, 진짜? <laughs> 원래대로 되돌리기. 하나 정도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저 어디까지 가능한 건지. 이런 바다! 바다는 안 되네? 아, 바다는 안 되네. 자, 이제 한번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민가의 위력을 한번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너 뭐, 뭐 자고 있는데? 너 뭐야? 죽어! 오, 데, 뭐야? 무게가 크니까 범위 공격이 되네. 좋다. 죽어버려! 저 대머리는 뭐야? <laughs> 민가 내구도 왜 이렇게 낮아? 공격력은 삼십이나 되네. 뭐야, 이 노란머리 뭐야? 죽어버려. 내 이름은 키캉치. 전설의 무기를 찾아 모험 중이야. 그런데 도무지 단서를 찾을 수가 없어. 개인적으로 동굴이 의심스럽지만 말이야. 하지만 우리 엄마가 의심스러운 데는 가지 말라고 그랬거든. 동굴? 동굴이 어디야 대체? 동굴 한번 가봐야 되나? 이거 뭐지? 뭐 시체 같은 게 있는데? 이것도 주워. 시체 사용한 적이 없는 무기다. 오케이, 시체도 얻었고 좋습니다. 이 상자는 뭐지? 보물, 아, 이것도 무기야? <laughs> 열어봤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잘못 눌렀어. 무기를 계속 써봐야 돼. 아, 뭐야, 황금 풀스 이것도 얻을 수 있어? 아, 무기 쓰려다 잘못 눌렀어. <laughs> 약할 것 같은데 풀숲이라. 죽어라! 과연, 아, 데미, 오! 오! 데미지 계속 들어가. 뭐야. 아, 삼 회 공격. 또 뭐 새로운 무기 없을까요? 아, 맞다. 애들 피 닳게 한 다음에 무기로 쓸 수 있잖아. 한번 해볼게요. 피 조금 남기고 줍기. 어, 주워졌어. 데시벨 버드. 오케이, 오케이. 아, 이런 건 안 주워지나? 어, 벼랑 된다. 와, 대박. 오케이, 벼랑 얻었습니다. <laughs> 진짜 이것까지 되나 하고 잡으면 된다? 가라, 벼랑! 아, 데미지 그렇게 안 센데요? 어, 동굴 또 있다. 강철의 동굴. 강철의 동굴 한번 가봐. 자, 강철의 동굴에 들어왔습니다. 이곳은 바닥도 벽도 모두 강철로 되어 있다. 근처에는 바위와 철의 냄새가 감돈다. 하지만 어쩌면 전설의 무기에 관한 단서가 있을지도 몰라. 아, 근데 그 상자 같은 것들을 다 열어봐야. 어, 뭐야? 강철벌레 공격? 야, 일 데미지 뭐야? 겁나 센데? 체력은 낮은데 방어력이 엄청 높은가 봐요. 그럼 이걸로 쓰자. 커다란 바위를 쓰자. 죽어라! 아, 십칠 데미지밖에 안 돼? 죽어버려? 그렇지. 초록 구슬이 있거든요. 이거 뭐지? 이상한 물체가 있다. 만져봅니까? 예. 어? 빨간색 됐어. 아, 저게 돌아가는구나. 돌아가면 위로 갈 수 있고. 데시벨 버드 한번 써봐. 오! 오! 마법 공격을 봉인한다. 너도 내 거에. 오케이, 바위남 얻었고. <laughs> 오늘 이렇게 다 얻으면 되겠네. 얘도 주워. 강철벌레. <laughs> 줍는 게 더 이득. 어, 뭐야, 감옥 같은 거 있다. 이 문은 잠겨있다. 억지로 연다. 웨커는 철창을 잡고 힘을 쏟았다. 이야, 빙글빙글 빙글빙글 빙글빙글. 뭐야, 괴력 캐릭터가 아니었다. 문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래, 이 철창문도 그냥 무기 써. 무기로 써. 안 돼? 아, 젠장. 일단 일로 가볼게. 어, 상자 있다. 그렇지. 마도사의 지팡이? 그렇지. 나 근데 마법을 못 쓰잖아.
오! 오, 뭐야! 화염 마법 발동 뭐야? 마법 발동 되네? 그냥 무기만 갖고 있으면 되는구나. 레전드. 뽀뽀뽀뽀뽀. 와, 데미지 진짜 무조건 한 방이네. 와, 레벨업 좋았어. 어, 상자 또 있다. 그렇지. 아, 열쇠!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오케이, 이제 여기 열 수 있겠죠, 여러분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로 저 발판을, 저 다리를 돌려주면은 위로 이제 갈 수 있죠. 위로 쭉쭉 올라간 다음에 일로 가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동굴 클리어! 오케이! 뭐야? 보스인가? 에? 아, 보스 있구나. 와! 철갑용 엘림 살루에? 자, 이길 수 있는 건가? 지금 마도사의 지팡이 열 번 쓸 수 있거든요. 일단 선파 필승! 가라! 마도사의 지팡이 빠! 어, 괜찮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잘하. 아! 데미지 미쳤는데? 피 채우고? 이길 수 있다. 이길 수 있어. 가자! 가자! 마도사의 지팡이! 파이어! 그렇지! <laughs> 아, 경험치 겁나 코딱지만큼 주네. 오케이, 클리어. 된 거야? 철갑용 엘림 살루에를 쓰러뜨렸다. 그때였다. 웨코의 머릿속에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강한 자여, 잘 쓰러뜨렸도다. 그대에게 힘을 주리라. 아니, 뭐야? 어디? 야! <laughs> 웨코는 필사로의 더 미라클 베기를 익혔다. 강한 자여, 이 세계에서 그대를 기다린 나머지 세계의 시련, 그 전부를 제패하라. 그리하면 전설의 무기를 향하는 길이 열리리라. 웨코는 생각했다. 전설의 무기에 대한 다른 단서도 없고 이렇게 된 이상 그냥 믿고 가보자. 아니? 싱크홀이 생겼는데요? 로그라이크의 던전, 뒷면 세상의 던전이 오픈했습니다. 북쪽의 마왕성 앞에 출현한 큰 구멍을 알아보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려고 하는 찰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반응이 좋다면 이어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